제가 처음 소장님 뵀을 때 이미지가 굉장히 시니컬했거든요.
야, 어디 살아? 뭐 이렇게 하는 것도 아니고, 아, 어디 살아요? 뭐 이렇게
까칠하진 않는데 냉소적인 느낌이 살짝 있어요.
이렇게 표현할 수 있지. 뻣뻣하다.
제가 처음 소장님 뵀을 때 이미지가 굉장히 시니컬했거든요.
아, 어땠어? 그때 그 삼겹살 먹을 때 처음 본 거지.
네. 근데
그때 내가, 난 보통 처음 보면 항상, 아, 사회적 친절은 하지 내가.
그게 시니컬해요. <laughs>
<laughs> 아, 아, 그래, 반가워, 그래,
아, 이거 봐, 이거. <laughs>
내 스타일이야 그게. 그럼 내가 뭐 거기서 뭐라고 해.
이거 만약에 이거 편집하는 우리 이거 봐도 소장님 처음 봤을 때 있을 거 아니에요. 처음 봤을 때 그래요 이렇게 했을 거 아니에요. 얘도 그거 기억하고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지금 편집하면서 빵 터졌을 거예요 아마.
아, 그래?
그리고 아마 유튜브 처음 보신 분들 좀 이렇게 냉철한 쪽인 거지, 냉철하지만 내 밑에 기반은 아주 긍정적이야. 나는 다 괜찮아, 모든 일이 잘 될 거야, 이런 마음이 밑에 깔려있는 이런 게 저는 항상 그때 처음 뵀을 때, 몇 년 전에 뵀을 때 그때 그거 진짜 많이 느꼈거든요.
예를 들어서, 아, 그래, 아, 반가워, 야, 그래, 같이 먹자. 아, 야, 아, 넌 이름이 뭐니? 어디 사니? 뭐 이런 정도 하지.
거기서부터 이제 시니컬하게 느껴져요.
<laughs> 왜 내가 말수를, 야, 어디 살아? 뭐 이렇게 하는 것도 아니고, 아, 어디 살아요? 뭐 이렇게 나 이런 식인데.
거기에 방금 이 사람이 있잖아요. 이제 그런 부분이 어디 사람이 하면서 이 사람이 약간 간을 보는 건가? 이런 느낌도 약간 있고.
아, 그거는 그게 내가 뭐랄까? 그러니까 처음에 만나서 얘기를 하거나 이런 거는 이 사람이랑 내가 친해질지 안 친해질지도 모르는 거고, 그러면 그렇기 때문에 내가 내 속을 뭐 다 털어놔서 보여줄 필요도 없는 거고, 시간 지나봐야 아는 거니까 겉으로는 내가 할 수 있는 정도의 친절, 그리고 사회적인 친절, 그리고 상대방 편안하게 내 나름 내 생각으로 내가 뭐 까칠하게 대하는 것도 아니고 딱 그 정도까지는 내가 하지.
맞아요. 까칠하진 않는데 살짝 냉소적인 느낌이 살짝 있어요.
이렇게 표현할 수 있지. 뻣뻣하다. <laughs>
그러니까 그게
뻣뻣한데 얘 기본적으로 뻣뻣한데 뭔가 부드러운 척 하려는 것 같은데 요런 느낌이지.
예, 맞아요, 맞아요. 예, 맞아요, 맞아요. 그러니까 그 뻣뻣이 대놓고 아씨 이게 아니라 살짝 뻣뻣한 것 같으면서도 부드러운 게 있는 것 같은데, 그러니까 이게 약간 이게 사회적 친절로 느껴지는 느낌.
그냥 딱 거리감 있게 느껴지지.
예, 맞아요. 거리가. 예, 맞아요.
친절하게 얘기하는데 거리감이 좀 느껴지는 느낌이랄까? 뭐 그런 정도 하는 거지. 어떻게. 누굴 만났어. 그러니까 이 사람이 어떤지 알고 나야 뭐, 그러니까 뭐 좋아하는 것들이나 생각이나 긍정적이냐 뭐 이런 것들을 알고 나서 친해지는 게 나는 좋거든. 근데 그렇지 않고 덥석 친해져 버리면 좀
왜 우리나라 정서라고 해야 되나? 뭐 예의?
아니, 예의나 이런 거는 당연히 지키지. 내가 처음 만나서 욕먹을 짓은 하진 않지.
아, 그렇긴 하죠.
그렇지만 그렇다고 해서 막 친하거나 막 이러진 않지.
안 그러죠.
그러면 괜히 쓸데없는 인간관계가 생길 수가 있으니까. 나랑 잘 안 맞거나 생각이 많이 다른 사람이랑 친해지면 나도 그쪽 생각이 자꾸 물들게 되거든.
아, 그런 것도 싫으시니까.
왜냐면은 그게 맞다고 판단을 하고 나서 내가 친해진 거랑 친해지고 나서 그런 걸 알게 되면 나도 안 좋게 흐르거든. 덥석 친해져 버리면 좀 내가 예를 들어서 내가 집에 가고 싶은데 나는 이제 친해지면은 잘 거절을 안 하는 편이거든. 꼭 거절해야 될 거 빼고는. 그래, 그럼 보자. 뭐 그럼 와라 뭐. 근데 애초에 나는 나한테 연락 와서 그렇게 막 얘기하게끔 그렇게 가까이 지내진 않거든. <laughs> 왜?
이미 다 그 차단을 다 해놨는 얘기잖아요.
그랬구나. 시간이 꽤 됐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자. 오키로.